연휴 기간 동안도 내내 화창한 가운데 낮엔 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. 내일도 대부분 지역이 25도를 크게 웃돌아 서울은 27도까지 오르겠고요. 남부지방은 의성이 30도로 한여름에 해당하는 기온을 보이겠습니다. 또 낮 동안엔 강한 햇볕에 자외선과 오존 농도도 덩달아 높아지고 있습니다. 오늘 경기 북부와 전남 곳곳엔 올 들어 처음으로 오존주의보도 내려졌는데요. 내일도 전국에서 자외선이 무척 강하겠고 오존 농도도 높게 나타나겠습니다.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미세먼지도 짙어지겠습니다. 밤사이 대기가 정체되는 데다가 스모그까지 유입되면서 내일 서울 등 서쪽 지역과 부산, 울산의 미세먼지 농도는 온종일 나쁨이 예상되고요. 이 먼지는 모레 어린이날까지도 머무를 가능성이 있습니다. 지금 전국의 하늘 맑게 드러나 있고요. 내일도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. 이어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. 수도권에 이어 동쪽 곳곳에 건조특보가 확대된 가운데 갈수록 더 건조해지겠습니다. 서울의 아침 기온 12도 등 오늘보다 높겠고 한낮에 서울 27도, 대구 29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대체 휴일인 월요일부터는 낮 기온이 예년 수준으로 약간 내려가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